이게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약간 보통 강연할 때처럼 인사를 좀 하고 <laughs> 인사부터 좀 하고 안녕하세요 준비하면서 세팅하면서 이제 악기 세팅할 때마다 좀 인사 같은 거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좀 더 아이스 브레이킹 같은 거 좀 하고 시작할 줄 알았는데 아예 그냥 이 모든 행사의 시작이 컬러링이야. 곧 스트리밍 시작됩니다. 5, 4, 3, 2, 1. 앞에서 PD님께서 착 내려주시고 아무것도 없이 바로 컬러링 시작이야. <laughs> 전화 주셔서 고마워요. 신호가 가고 있어요. 어떤 얘길지 벌써 궁금해요. 금방 와서 받을게요. 그리고 10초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 근데 이건 정말 시청자분들도 이게 누구야 했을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이분들도 마비노기 행사인데 웬 안경 하나 와가지고 컬러링 부르고 있고. <laughs> 근데 그게 있었어. 그것도 있었어. 노래할 때는 사실 처음에 그 마의 구간에서 마의 구간을 넘겼을 땐 좀 괜찮았거든요. 박수를 듣고 나서 아, 안도를 한 거야 내가. 근데 그러면 안 됐어. 왜냐면 그 뒤에 바로 들어오는 MC님과의 대화를 내가 예상하지 못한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아, 끝났다. 어, 뭐야? <laughs> 하고 바로 이제 안녕하세요. 저는 티키틱이라는 것도 하고 있고 밀레시안이기도 하고 막 그래서 엄청 그랬어요. 막. 그래서 노래했을 때의 그 기억의 생각의 흐름은 다 기억난다 진짜. 초단위로 기억나는데 오히려 멘트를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
아, 워낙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워낙에 익숙하신 얼굴이시고 저도 실물로 보니까 진짜 더 동안이시네요. 어제 예전에 그 교복 입은 것만 <laughs> 그때도 네, 어쩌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청중분들도 그러는 거야. 청중분들도 노래를 일단 들으시고 박수까지 쳐주셨어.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티키틱의 이신혁이라고 하는데 까지는 진짜 아무 반응도 없었다? 근데 그거 말고 제가 사실은 마비노기에서 2주년에 태어난 타이틀을 가지고 있거든요 라고 하니까 청중에서 <laughs> 웅성웅성 약간 아, 어? <laughs> 아, <laughs> 약간 이런 반응이 와서 오셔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게.
먼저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티키틱이고 이제 2주년에 태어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밀레시안 이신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야,
근데 그때 이후로부터 엄청 당황을 타기 시작해서 저도 또 진행해 주신 선생님께서 그러면은 그런 마비노기를 언제 시작하셨죠? 네네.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그러면?
라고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2주년에 태어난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니까 2주년에부터 시작했겠죠? <laughs> 라는 2주년에 태어났으니까 2주년 때부터 아마 즐겼겠죠.
아유, 야.
제가 진짜 희대의 대멍청한 답변을 드렸어요. 제가 그런 아주 귀중하고 격식 있고 소중한 자리에서. 네, 이 게임이 원래 만 12세 미만은 이렇게 플레이가 불가능했었잖아요.
네.
근데 제 게임을 처음 알게 된 때가 이제 12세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만 12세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캐릭터를 만들고 플레이를 했고 지금까지 이제 꾸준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보는 눈빛이 완전 달라지시네요. 역시 뭔가 달라도 정말 크게 다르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성덕이신 거네요.
지금 네, 약간 저를 위한 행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네, 영광스러운 자리고 저에게는 정말 감회가 너무 새롭습니다.
<laughs> 네.